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자, 오늘은 아이헨힐데 오버워치의 첫 번째 신맵에 다크소울에 대한 오마주가 숨어있다 하여 한번 찾으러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크소울이라는 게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콘솔 게임 하셨던 유저들만 아시는 그런 게임인데 어, 스팀 같은 게임 하셨어도 명작이죠. 여튼 불빛이 반짝반짝거리고 있는 이곳, 이곳에 뭐가 있을까요? 바로 화토불이 있습니다. 한번 다크소울의 화토불과 한번 비교해볼까요? 네, 어때요? 비슷한가요? 이후에 블리자드가 어떤 또 재밌는 오마주들을 숨겨놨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게 다크소울의 오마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땐 백 퍼센트 이거는 화토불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싶네요. 네. 자, 오늘 오버워치의 다크소울의 오마주가 있다 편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